자, 안녕하세요. 땡처리 부동산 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최고의 아파트 어나더 156A1 타입입니다. 지금 보시는 5베이죠. 주방 동선과 현관과 그리고 복도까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애들하고 미로찾기, 숨바꼭질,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집이 대형 평수라서, 그리고 고급진 아파트라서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. 자, 59평에 150A1 타입이죠. A1 타입은 세대수가 60세대, 전용면적은 47평입니다. 5베이 판상형 구조로 정말 잘 빠진 타입 같습니다. 남향 구조이며 대형 평수라서, 5 구조의 대형 평수라서 색다른 세상인 것 같네요. 큰 게 좋긴 좋습니다. 자, 안방도 정말 잘 빠졌고 드레스룸이 정말 초호화 럭셔리. 자, 보시죠 한번. 말이 필요 없죠? 자, 이어지어 있는 이 동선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파우더룸도 굉장히 넓죠. 두 사람이 충분히 해도 넉넉한 자리. 화장실은 샤워 부스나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서 내 편한 대로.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정말 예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. 이 전시장도 정말 고급스러운 트로피 올려놓고 해놓으면 멋질 것 같고, 이 세라믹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세라믹에 상판으로 다 되어 있어서 통일감으로 더 크게 보이죠. 그리고 간접 조명이 거실과 주방이 딱 각이 지어져 있게 되어 있어서 구분화되어 있어서 더 안정감이 있는 듯 합니다. 큽니다. 커. 이런 집에서 살고 싶은 로망이 있네요. 복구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거 사게. 자, 문의는 땡처리 부동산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섭섭치 않게 해드릴게요.